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렉. 저, 첫. 자, 여기서 그냥 올라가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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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케이, 올. 씨, 렉 때문에 죽을 뻔했네. 아, 안 돼.
닭고기 언제 끝나?
어?
언제 끝나, 닭고기?
모르지. 평화로움이니까 잘 안 끝날걸? 닭고기 있어야 돼. 잠시만, 점프맵이. 씨.
사다리 하나 부셔졌어.
아, 진짜?
응.
아닐걸?
방금 부셔진 거 봤는데.
부서졌다고? 사다리?
응. 한 개. 근데 형아 올라가잖아. 그럼 된 거잖아.
오이씨, 뒤질 뻔. 첫.
내 맵이지?
자, 여기서 간격을 두고. 우와, 와, 죽을 뻔했네. 시프트! 그렇지. 오케이.
오케이. 여기서 죽으면 진짜 망신. 아!
아, fuck you.
아, 시프트에 또 해야지.
잠시만, 자자, 먼저. 어씨, 자야겠어.
내가
나, 나봐. 자, 어휴. 자고 일어났다. 역시 아침이 되니까 뭔가 좀 되는 것 같아. 어, 안 되는 것 같아.
내가 해볼게.
알았어, 네가 해봐. 개없다.
진짜 어렵겠다.
이거는 네 휴대폰이라서 내가 적응이 안 돼. 봐봐, 안 되지.
아, 안 되는데.
줘봐. 이거는 마크 이거 뭐냐, 점프맵 잘하는 사람들, 도티님이나 마일드님 뭐 그런 사람들이 하는 거야. 어. 왜 나 달리기만 하고 점프만 안 됐지? 뭐 아쿠아리움 표시 때문인가? 그런가? 진짜 그런가?
아니면은 그냥
샷! 오케이. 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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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. 아! 점프 안 했어. 누가 휘파람 부냐? 누가 방송 중에 휘파람 부냐? 아, 이거 힘들어, 이게. 봐봐. 빵, 뭐지?
형아 어렵지?
힘들지. 어려운 게 아니라.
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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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점프. 아, 채팅이 쳐졌으면 좋겠다. 자, 여기서 좀 벌어진 간격 사이에서 이렇게 맞춰서 점프, 점프, 점프 받는 거. 자, 자, 떨어지면 안 돼. 오케이. 떨어지면 나 욕할 거야, 이제. 아!
내려가는 거야, 이제 형아.
아, 씨. 나, 나, 나 모르고 시프트 눌렀어. 아, 시프트 컨트롤이 갑자기 발생되네. 왜 이럴 때만 시프트 컨트롤이 발생되는 거야? 아, 맞. 벽, 벽에다가 부닥치면 이거 두 칸, 두 칸 안 돼. 이렇게 거리를 떨어져서. 나 이제 알았어. 왜 안 되는지. 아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.
사다리 있을 때는 꼭 붙어야 돼.
아니야. 계속 붙으면 안 돼. 자, 여기서 내려가서 시프트. 이렇게 올라가자. 이하. 이제 나 뭔지 알겠어.
아!
어, 뒤졌어.
타임해놔.
그러네.
너무 오래 끄.
아씨, 또 떨어졌네. 자, 아삿, 아삿, 아삿. 점프 안 돼. Fuck you.
형아, 두 칸 가는 것만 형아가 하고.
어. 음.
아니야.
이렇게. 이거는 달리기 안 써도 이기죠. 아삿. 아삿. 자, 여기서 벌리고. 자, 간격 맞춰서 하나, 둘, 셋. 이렇게.
그냥 옆으로 바로 가면 되잖아.
아니야, 이게 힘들어. 근데 그게 이게 될 수 있으면 나도 하겠다. 쇼, 쇼. 아, 왜 내가 왜 지나갔을까?
아, 진짜.
나 욕 나올 것 같아, 진짜. 내 분명 여기까지는 깨거든? 여기, 여기 해가지고 여기 해, 여기까지는 깨거든? 근데 여기서 또 안 돼. 왜 막히지? 아, 힘들어. 다음 편.